오늘은 클레마티스 삽목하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클레마티스 큰꽃 으아리. 준비물은 물, 과산화수소, 잘 드는 가위, 커피컵, 무비상토, 거름기가 아주 많지 않은 일반 흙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옆에 보시면 지금 수국을 일주일 전에 삽목해 놓은 건데요. 이 흙이 뭐냐면 도로가에 먼지가 쌓인 흙이에요. 제가 실험해 보고 있습니다. 도로가에 차들이 지나가면서 막 먼지가 풀풀 날리잖아요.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된 흙이에요. 그걸 가지고 일주일 전에 수국을 삽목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멀쩡하고요. 신초도 뽑아 올리면서 아마 발근이 한 1, 2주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여름에 녹지삽은 빨리 드니까. 하여튼간 거름기가 많지 않은 그냥 어떤 흙이든 상관없다. 이 커피컵은 라떼를 먹었던 겁니다. 우유 지방 성분이 남아있겠죠. 커피컵 아랫부분을, 여기 모서리 부분 있잖아요. 모서리 부분을 잘 되는 가위로 이렇게 구멍을 내줍니다. 좀 제법 많이 났죠. 네, 이 정도 났으니까 여기 하나 더 있으면 되겠죠. 좀 제법 크면 좋습니다. 구멍이 물 빠지면 좋아야 되니까. 상토를 넣고 조금 새기도 했어요. 이렇게 놓고 이제 클레마티스를 채취해 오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채취하냐면요, 줄기가 갈라진 지점을 이렇게 해볼게요. 하나, 그리고 한번 찾아보자. 정화 부분 여기 보이시죠? 정화 부분이 여기가 가장 이 식물의 상단 부분입니다. 정화 부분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도 꽃이 지금 피우고 있는데 여기서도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이 줄기가 서로 갈라지는 지점을 제껴 가지고 뜯어 보겠습니다.
물올림을 할 겁니다. 제가 발근제 안 쓸 거예요. 저는 따로 발근제를 쓰는 게 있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없을 테니까 똑같은 조건으로 하겠습니다. 2개, 3개, 4개. 그 다음에 과산화수소를 담습니다. 여기에 물을 잔뜩 받습니다. 물올림을 시행한 클레마티스를 꽂습니다. 잎을 제거하지 않아요. 그냥 꽂습니다. 이거는 꽃을 한번 잘라볼까요? 이것도 그냥 꽂습니다. 정화 부분에서 꺾어왔던 가지, 이것도 꽃눈을 단체로 그냥 꽂습니다. 이파리도 그냥 놔두고요. 정화 부분에서 가져왔던 가지 두 개 있었죠. 다른 하나는 가위를 가지고 꽃봉오리를 자릅니다. 그리고 꽂습니다. 요렇게 밑에 물받이가 있어야 됩니다. 다른 커피컵 있으시죠? 물받이. 여기에 과산화수소 물을 부어줍니다. 살살 돌아가면서, 살살 돌아가면서, 돌아가면서 부어주세요. 이게 거의 넘치기 전까지 물을 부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한번 들어볼까요? 구멍을 충분히 뚫었기 때문에 물이 잘 빠지고 있습니다. 과산화수소 소독물입니다. 클레마티스 하면서 나온 이 물로 소독을 시켜주겠습니다.
이제 남은 과정은 캡을 씌워주는 겁니다. 캡을 씌워주겠습니다. 이제 다른 컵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아래 컵은 물받이인 겁니다. 지금 반 밀폐 상태죠. 바람이 차단되고 있습니다. 위에 공기는 있습니다. 햇볕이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Greenhouse effect, 온실 효과가 어느 정도 발생하겠죠. 그래서 햇빛에 두지 않고 방 그늘에 두겠습니다. 이렇게 놔두고 수국과 클레마티스를 놔두고 일주일에 한 번만 과산화수소를 섞은 물로 관주하겠습니다. 한 달 후에 뿌리가 발근했는가 살펴보겠습니다. 과연 뿌리가 날까요? 궁금하시죠?